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말씀으로 확인해 주십니다. 우리가 이 진리를 믿는다라면 우리는 바꿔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사람에게 정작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인도하신다라면, 하나님 말씀이 이끄신다라면 그 말씀의 한 걸음 한 걸음 가운데 우리의 인생을 나아갈 수 있다. 그 말씀의 인도하심이 결국 우리를 형통의 길로 인도하신다라는 것이지요. 야곱의 인생은 복을 얻는 것, 복을 받는 것에 전부를 건 인생이었지만 그는 여전히 나그네 길의 세월을 보내고 있습니다. 지금 비록 야곱의 행색은 형편없어도 야곱의 지난 세월은 험악한 세월을 보냈었지만 그는 분명히 알았습니다. 복의 시작은 내 옷차림에서 내 절뚝거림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복의 시작은 그의 하나님에게서 왔다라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세상의 복의 통로로 보내주셨습니다. 그러므로 복의 시작은 내가 아니라 나를 부르신 하나님으로부터 복의 시작이 되어야 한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에게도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 두 번째, 복을 선포할 수 있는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야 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바로 왕 앞에 선 야곱처럼, 요셉 앞에 선 야곱처럼 세상 가운데 여러분의 자녀 가운데 축복의 사람으로 온전히 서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서는 것이 바로 서는 것일까요? 이름을 붙잡아야 합니다. 바로 예수의 이름이에요. 예수의 이름에 축복의 길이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의 아들의 이름을 주셨습니다. 그 이름의 권세를 믿으면서 그 이름으로 구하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믿고 구하면 무엇이든지 행하겠다라고 약속까지 해주셨어요. 다른 것 없어요, 여러분들. 이 말씀이, 예수의 이름이 우리를 복되게 하는 겁니다. 중요한 건 바로왕 앞에, 세상 앞에 비교되는 내 처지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내 아들 요셉과 있었던 과거의 아픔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복의 시작이고 복의 주인이신 예수의 이름을 나에게 주신 하나님이에요. 복의 근원이시고 우리에게 복을 약속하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가 복의 통로가 되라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이에요. 그 하나님이 아들의 이름을 우리에게 주시면서 약속하셨습니다. 내 이름으로, 즉 주 예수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주 예수에게 구하면 주 예수께서 행하리라. 할렐루야. 우리에게 축복의 이름인 예수로 주셨고 그 예수의 이름을 붙잡으면 우리 또한 축복의 길에 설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